교통 환경이 열악한 경기 북부 지역에 철도망 구축 사업이 본격화되는 모습입니다. 경기 북부 지역의 지티엑스와 지하철 연장 사업 계획을 박미현기자가 보도합니다.
동두천시 동양대 앞 창말고개 경원선 전철 연장공사가 한창입니다. 소요산역, 초성리역, 전곡역을 거쳐 연천역까지 연장되는 이 공사는 현재 공정률 오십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개통 예정입니다.
개통이 되게 되면 소요산에서 연천까지는 약 사십사 회, 왕복 팔십팔 회를 전철이 운행을 하게 돼서 연천이나 전곡 주민들의 교통편의, 교통편의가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의선 전철 연장 사업은 문산에서 임진강 육 킬로미터 구간으로 지난달 공사가 시작돼 이천십구 년 개통 예정입니다. 서울 도심과 수도권을 직선으로 연결하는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는 가장 주목받는 노선입니다. A노선인 삼성에서 파주 운정 노선은 다음 달 공사를 시작해 이천이십삼 년 개통 목표입니다. 삼조 삼천육백사십일억 원이 투입됩니다. B노선은 인천 송도에서 남양주 마석까지 팔십 킬로미터, 오조 구천육백사십육억 원이 투입되는 사업으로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C노선은 양주 덕정에서 수원까지 칠십사 킬로미터, 사조 천삼백삼십구억 원이 소요되는 사업으로 역시 예비 타당성 조사 중입니다. 서울 외곽순환도로와 같이 수도권 외곽을 하나로 연결하는 백칠십 킬로미터 거리의 수도권 순환철도망 사업도 서서히 모습을 갖춰갑니다. 고양 대곡에서 부천 소사 복선전철은 일조 오천이백오십일억 원이 투입돼 오는 이천이십일 년 개통 예정으로 현재 공정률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 연장 사업 당고개역에서 남양주 별내를 지나 진접까지 십오 킬로미터 구간 광역철도는 공정률 삼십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개통됩니다. 암사역에서 별내까지 십이 점 구 킬로미터 구간, 지하철 팔 호선 연장 사업은 공정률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일조 이천육백육십육억 원, 이천이십이 년 개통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지하철 칠 호선 도봉산에서 양주 옥정까지 십오 점 삼 킬로미터를 연장하는 사업은 현재 설계 중으로 육천사백십이억 원을 들여 이천이십사 년 개통 목표입니다. 교통 인프라가 부족한 경기 북부에 철도망 구축 사업이 모두 완료되면 지역경제 활성화에 불씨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미현입니다.